주차를 잘못 본 줄 알았는데 진짜 알피엠 구천까지 있어요?
레드 존이 칠천오백부터
아, 이걸 이제 나중에 limit 해제.
네, 팔천오백, 이백까지 써야 되는
다운 뭐예요? 와! 와, 아, 북강릉 여기에요?
네.
와, 아니 브레이크 잡아야죠. 이, 여기를. 어! 와, 잠깐만, 이 급커브를. 아, 아, 아니, 아니 소리가, 와, 튕긴다. 아, 아니 정속주행을 이 속도로 정속주행을 하면은 아 기름이 줄줄 새지 않나요?
어차피
<laughs> 와,
와, 기가
아 진짜 쩐다.
존나 크거든요?
아 진짜요? 아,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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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잠깐.
보면 오 단에서부터 rev matching 터져요. 그러니까 기어를 지가 오 단까지 내려요.
아.
보면은 이렇게 뛰잖아요. 여기서 내리면 사 단.
어, 네. 아, 아니, 순간 이거 옆으로 했는데 다운 쳐지길래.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이게 매뉴얼이 쉽게 생각하면 스포츠? 그런 느낌인데 오 단으로 그냥 지가 내려요.
아.
그냥 거, 거 기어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달리다가. 와, 씨. 어, 지금 칠 단인데?
지금 칠 단으로 바뀌어있고, 근데 여기서
네. 스포츠 넣으면? 네.
여기서 제가 스포츠를 딱 넣으면 여기서 다운 치면 사 단.
어. 아. 한 칸.
거리가 얼마 되지도 않는데.
아까 이십 몇 킬로였는데 한 칸 쓴 거죠? 그 거리가 그 강릉에서 여기까지 이십 몇 킬로였는데.
예. 만땅에서 한 칸 썼어요.
와, 씨. 와, 이게, 이게 다 움직여요?
예.
와, 아니, 핸들만 움직이는 거 봤어도 이것까지 움직인다고?
근데 요거는 고정형.
아, 맞네. 따로 빼져 있네. 어. 아, 맞죠. 어째,
페라리, 마세라티, 요 인피니티, 닛산, 지티알도 이래요.
아, 이, 아, 원래 이탈리아가, 아, 진짜요?
네, 지티알도 따로 놀아요.
아.
근데 이게 붙어있는 거 타다가 떼질 거 타니까 이게 더 편한 것 같기도 해요.
네. <laughs> 하품하면서 막, 원돌이 할 줄 아냐니까, 아이, 그럼요 하는 게, 원돌이 할 줄 안다고요?
도망가자.
와, 씨. 와, 아니, 이거, 뭐. 와. 와, 이 냄새도, 와, 씨.
원돌이 해주는 사람 없었어요, 한 명도?
와. 와, 씨, 잠깐만. 아. 아, 잠깐만. 다리 또, 어. 건너편에서 다 쳐다보는데.
씨발, 절로 돌아가면 안 되겠는데?
아! 아! 다 쳐다봐. 아! 귀 막는다 여자. 여자 귀 막는데요? 아! 아씨. 아씨. 아, 다 쳐다본다. 뭐지 하고 쳐다보는데요? 와, 씨. 아파트 다 깨겠는데? 어, 어, 음주 단속이 아니라 사고 난 것 같은데? 아. 침 뱉었는데 <laughs> 바람 때문에. 어떡해요, 이거?
내 세차 말해도 내 뭔데? 심한 발스 코팅이 안 되나네.
다 쳐다보는데.